자, 내가 이상하겠어. 모두 도망쳐. 자, 으아!
내가 이상하게잖아.
어디 갔지?
<laughs> 공룡이.
나 거인으로 변한다. 나 거인으로 변해봐.
나가야 되잖아.
형, 1층 쉼터 와봐.
아짜, 아짜. 우와. 어디 갔지? 우와.
지금
형, 1층 쉼터. 형. 형.
어.
쉼터.
야, 너희 도망쳐 빨리.
아이.
왜?
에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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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왜?
<laughs> 아, 더러워.
두디 두디 두디.
덤벼 이 새끼야!
형, 레버를 내리듯이.
덤벼봐, 덤벼봐. 아.
싫어, 덤빌 거야. 끝까지 덤비겠다.
나 살인마 죽이기 없이.
어?
살인마 죽이기 없이야.
그럼 시끄러. 아! 나 죽이는 거 몰라. 난 순수하다고.
여기 뭐야? 나 진짜 여기 뭐야?
<laughs> 살인마가 도망칩니다. 덤비라고 이 새끼야. 덤벼 이 새끼야. 덤벼.
야, 살인마 쉼터!
뭐래 살인마 쉼터리 개뿔씨야. 아, 살인마 쉼터 없어. 그냥 이 살인마 쉼터 그냥 죽어 빨리. 누가 도망갈 줄 알아? 왜?
아, 더러워!
왜? 왜? 왜?
아유.
왜? 맞짱 가자. 나 이제 힘들어. 나 죽여라.
알았어.
라고 할 줄 알았냐?
어, 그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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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빨리 도망쳐. 내가 이상할게. 야, 너희 지금 1분 다 됐어. 너희 나와야 돼.
나 아직 거의 쉼터에 없어.
그럼 내가 숨어야지.
난 나온 거.
자.
난 나온 거 같기도 하고.
야! 나 있는 거 없어, 여기선.
아니야, 맞달리 머리 튀어나와서 머리 안 쳤어.
아이. 아이.
<laughs> 안녕, 너희들.
아, 네.
체력 다 회복 달려. 야!
그냥 쟁크 너 그냥 죽어!
하, 여기서 내가 제일 잘 죽니.
살인마 쉼터!
뭐래, 여기! 뭐래, 너 쉼터 없어!
야, 알았어.
나와! 야, 잠깐만, 나 타임, 나 지금 이거 하고 있음.
타이밍 없다. 나도 그랬다.
아, 여기 쉼터야.
오씨, 나 방금 이름표 보일 뻔했어.
오지 말라고 했지!
야, 때리는 거 없어, 안에서.
그러니까 쉼터 아닌 곳에 다 쉼터 같아.
젠크야. 젠크야.
어?
나 방금 나 이름표 보이게 해줬는데.
야. 자, 일단 뮤닝부터, 맞달리부터 잡아야.
한 3초?
아! 야, 같이 가면 버려. 야, 나가자.
아, 그건.
야, 나한테 맡겨! 야, 마딸이 도망쳐! 나한테 맡기라고! 나한테 모든 걸 맡겨! 야, 그럼, 쟁크 여기에 살인마 쉼터 하자. 여기 살인마 쉼터.
오케이.
살인마가 죽을 사람이 있나?
이 자식, 이 자식, 덤벼 자식.
야, 야, 살인마 때리기 없이. 그럼 살인마한테 진짜 불리하잖아.
야, 그럼 우리 어떻게 대항해?
그럼 3대 1이잖아, 어쨌든.
대체 우리 못 죽임.
<laughs> 됐지. <laughs> 아이씨.
야, 내가 쟁크 영혼을 못 죽였어. 아!
야, 맞달리 술래!
맞다리 술래다.
야, 쟁크 너 거기 잘 있어라.
야.
야, 그럼 내가 크리에이티브 해줄게. 나올래?
응.
그래.
어우.
자, 지금 쉬는 시간이야. 알겠지? 자, 뭐 자유롭게 나와서 놀아.
됐어, 이제.
그래. 자, 이제 다시 시작한다.
<laughs> 야, 심지 3초도 안 돼서.
뭐야? 야, 마딸린 덤벼.
간다.
내가 상대해주마.
어딨어?
마딸린 자식.
여러분, 드디어 다시 올리려고 했습니다.
나도 밖에 나가서 이제 놀아야 주의.
마딸린 자식. 죽어. 야, 살인마 쉼터 거 1층 거기 다리에 있다.
<laughs>
야, 어디서 내 뮤닝한테, 내 친구 뮤닝한테
나 근데 나 한 대도 안 맞았다.
내 친구랑 함께니까.
살인마 쉼터로 가라고. 살인마 쉼터 그 1층 계단에 있잖아.
거기 들어가면 어떻게 돼? 때려봐?
아니.
아니.
<laughs>
너무너무 좋아.
옳지.
너무너무 좋아.
아!
너무너무 좋아. 어우, 씨, 어떻게 내려왔대.
아, 왜 우리한테 뭐
너무너무 어딨어, 마딸린?
1층에.
쉼터 간다, 쉼터 간다.
야, 쟤 쉼터로 간 거야, 지금?
어디다?
아, 거기 쉼터 아니라고. 거기 우리 쉼터라고 나오라고.
2층 씨?
어딘데?
안녕.
여기, 여기, 여기 알려줄게.
안 알려주잖아.
일로 와. 여기 아니야. 여기 안에. 여기 아니야. 아야, 때리지 말라고. 야, 살인, 아, 거기 아니야. 여기라고.
아!
여기 세계 끝이네. <laughs> <laughs> 역시 우리 뭐가 호흡이 맞는 것 같아.
아, 속이 다 시원하네.
여러분, 여기서 마지막 한 명만 죽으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마법 쓰고 들어.
알겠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죽은 사람이 꼴찌. 오케이?
오케이.
1등, 2등, 3등은 정하지 말고 그냥 꼴찌만 정해.
지금 유일하게 1등인 지금 뮤니 술래 한 번도 안 됐음.
그치?
2등이 저 펨플!
너.
예!
그리고 3등이 바로 나! 그리고 마딸린.
근데 형아랑 나랑 똑같아. 나 두 번 걸렸어.
아, 그렇구나. 야, 마딸린 여기서 네가 다 펜플 죽이면 펜플이 꼴찌다, 저절로.
나 나갔어.
아니야.
아무리 너.
나 지금까지 한 번밖에 안 죽었어.
그럼 뭐야? 그냥 1등, 2등, 3등 정하지 말고 그냥 꼴찌만 정하자.
그래. 지금 꼴등이 유일하게 제 달린이야.
여기서 마딸,
나 지금까지 한 번만, 나 지금 술래 한 번밖에 안 했어.
야, 마딸린 다 들어갔어.
뭐?
마딸린 노답어.
아, 진짜 맛달리나.
아씨, 마딸린 노답이네. 여러분, 전국금지를 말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맛달리는
마딸린은 노답이었습니다.
야, 쟁크!
왜?
여기 와봐. 여기에 지금 진짜 짱인 20개만 보내줄게.
나가는 곳이 어딨냐?
나가는 옷 없어. 네가 여기서 버티겠다고 네가 말했잖아.
아, 그렇구나. 부시는 거 그거 방금 설치했지 않았나?
윤희가 일로 와봐.
아! 맞다, 참여.
아씨! 야, 윤희야, 빨리, 야, 빨리 이쪽으로! 들어가지 마! 들어가라고! 거기 세계 끝이야. 여기 있어. 야, 너 빨리 나와. 너 빨리 나오라고.
아, 한 번만 더 죽으면 그
아니!
아이씨! 아이씨!
야, 그냥 꼴찌 1등만, 2등, 3등 정하지 말고 꼴찌만 정하는 거니까.
아, 그만해.
야, 1등, 2등, 3등만 정하는 거니까 여기서 한 번 죽은 사람이 꼴찌야. 오케이?
맞다리 떨어뜨려! 맞다리, 야, 맞다리 떨어뜨려! 맞다리 떨어뜨리라고! 맞다리 떨어뜨려!
야, 여기서 마딸린 죽으면 마딸린 술래야.
아니면 죽는다.
맞다리 빨리 떨어져! 어!
오케이, 마딸린 꼴찌!
아니야. 윤희가 원래 살아있다는 건 없어.
아, 그렇구나. 이런.
그렇다는 건 지금 아직 살아있다는 뜻이야.
마딸린은 아직 그럼 1등이 꼴찌가 될 수 없다는 거네. 그럼 마딸린은.
그래. 살려줘, 얘들아. 어, 미안해! 미안해! 알러지! 알러리가 있어.
야, 아무리 뮤닝이랑 펜플이 그거 안 죽었다 해도 꼴찌 하나만 정하는 거니까 죽으면 바로 꼴찌야.
그래. 야, 여기서 죽으면 꼴찌.
아, 펜플이 아무리 안 죽었다 해도 죽으면 꼴찌. 오케이? 오케이.
바다리 파워. 아, 아파요. 아, 다리.
마딸린 녀석!
나니? 마딸린 자식? 야, 이제 술래 죽일 수 있어, 이제. 이제 막장이야, 여기 막장이야, 이제.
오케이, 오케이.
아, I love you.
마딸린아, 술래 칠 필요는 없어.
왜?
야, 이제, 야, 여기서 개인전 할까, 얘들아, 이제?
아, 개인전 싫어.
그래. 야! 술래 죽이자! 술래를 죽여! 오씨야! 얘 있었어!
그렇지.
야, 쟤 포기해, 쟤 포기해! 포기해. 어딨어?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아, 살려줘, 얘들아. 왜 나 때려? 왜 날 때려?
뭔가 좀 렉이 걸려.
맞달린 저기 있다.
야, 이 자식아, 내려와!
<laughs>
이 짜석아! 이 짜석아, 짜석, 짜석, 자석아, 이 짜석아. 아씨, 내려! 뭐 내려와!
내려가.
나 여기 있다.
에이, 맞달린 녀석 일로 와.
야, 저기도 몰아!
아?
아!
내가 일부러 죽은 건데.
야, 맞달린이 대신, 야, 맞달린이 너 일찍 죽었지?
어.
어, 맞달린이 꼴찌.
자, 야, 얘들아, 모두 이쪽으로 모여.
응, 이제 끝이야, 이제.
아, 모두 모이라고! 진짜 때리지 마.
어쨌든 맞달린 꼴찌로 정해졌고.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엄마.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저희 모두 많이 눌러주세요.
많이 못 눌렀는데 한 번만 못 눌렀는데.
그럼 이만 여러분, 안녕. 얘들아, 뭐 점프 준비해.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점프!